안내 말씀드립니다. 우리 공사는 고객 여러분의 불편 사항을 해결해드리고자 콜센터 1544-5005 공사 홈페이지 고객 게시판 팩스 640-701
뭐야?
네가 알아서 사진 찍어보도록 하시오. 우리 뭐 먹는지 보여줘야겠지?
<laughs> 이게 뭐야?
예!
뭐 너무 날 것 아니야?
백정아랑 <laughs> 백정아의 어이없는 하관.
예.
예.
뭐야?
이러고 온 백정아. 가방도 없고.
예.
진짜
근데 애초에 들고 올 가방이 없어.
집에 가방 없어? 다 서울에 두고 왔어?
어, 다 서울에 두고 나 캐리어밖에 없어 가방이. 나 뭐 해야 될 것 같은데? 안 해도 돼?
아니야. 아, 안 해도 돼.
아, 이것도 직업, 아니 직업도 아니지만.
이제 끊을 거임.
우와. 아, 근데 아예 책으로 이런 거 뭐야?
응.
우와.
대박이지?
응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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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우리의 오늘 할당량이야. 2021년
너 이런 거 있어? 넌 약간 다 그래도 올리는 편 아니야?
SNS에 올리고 싶었지만 올리지 못했던? 난 다 올리는데.
맞지?
2021 지쳤나요? 아니요.
같이 찍으면 안 돼? 네, 아니야. 나 너무 찌든 거 같아.
결국 온 나락서적. 할 말 할 때마다 그렇게 달아 빠져라 얘기하던 곳이 여깁니다.
예. 삐.
나 것도 같이 찍어주면 안 돼?
그래. 어떻게 예쁘게
그렇게 해요.
이렇게.
아이 참.
야, 바다 너무 추울 것 같아.
어때?
끝.
바다 왜 좋잖아. 이걸 왜 찍?
추워서. 그렇지만 시민분들이 찍힐 순 없기 때문에.
모자이크 처리 너도 해.
<laughs> 모자이크 그건 사치다.
에디오스로. 모자이크, 모자이크, 모자이크.
뭘로 한다고?
에디오스.
그게 뭐야?
편집 프로그램.
아, 프리미어 같은 거야?
응.
죽어도 안 해.
출입문이 닫힙니다.
주어도까지.
플립 이렇게 보니까 너무 귀여워. 완전 캠코더 같아.
맞네. 맞네.
1544-5005로 알려주시고 교통약자를 도와
<laughs> 신남 백정아.
너무 이쁘지 않아?
응, 예쁘지. 야, 근데 여기 화면 진짜 예쁘게 나와.
아, 너무 너무 이쁜데? 화면에서? 해외 아니야, 해외?
그니까. 만족하십니까?
어. 근데 화면이 너희 더 예쁘게 나와서 조금 슬프긴 하다.
부산에. <laughs> 그러게. 아니, 이게 색감을 이제 이렇게 잡는다니까?
어.
응.
거기 해외야, 해외.
그러니까. 캘리포니아.
너무 예뻐.
아, 광안리가 원래 예쁘긴 한데 이렇게 예쁘진 않은데.
야, 뒤에 대박.
잘 가라.
잘 가라.
손 하나도 안 보인다. <laughs> 내가 광각해줄게.
<laughs>
자. <laughs> 잘 가라.
잘 가.
2021년 안녕.
야, 안녕. 후, 후. 조금 고마웠어.
고마웠어. 23살 안녕.
헐. 24살 와라. 와라.
마.
잘해줄게.
<laughs>
밖에 누가 아는 사람 있는 줄 알았어.
네. 밖에는? <laughs> 전혀 보이지 않는 분.
무드.
이렇답니다.
아이고. 다소 들이미는 거 아닙니까 지금?
생방송 투데이식.
아, 진짜 싫어. 리얼. 진짜 리얼.